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충남 서산시 팔봉면 양길리에 있는 다용도로 이용하실 수 있는 전원주택, 농막, 소형주택, 세컨하우스, 쉬는 공간 등 여러가지 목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. 팔봉산이 있어 산책과 운동에 좋고 서해바다도 볼 수 있습니다. 팔봉초등학교가 근접거리에 있고 서산시내 서산IC가 25분 거리에 있습니다. 토지의 면적은 총 1771제곱미터로 분할매도 886제곱미터 268평도 가능합니다. 전원을 보면 잠시나마 쉼을 얻는 것 같습니다. 토지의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답으로 논으로 사용 중입니다. 영상을 보시며 궁금하신 사항은 010-7553-6586으로 연락 주셔요. 서산황금알공인중개사사무소 드림. 감사합니다.